안녕하세요, 오플닷컴입니다. 오늘은 마데카솔 연고의 주성분으로 항산화, 항염증 효과가 뛰어나며 하지 정맥류 등 정맥순환 개선제로도 많이 활용되고 있는 고투콜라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고투콜라는 병풀의 다른 이름으로 병풀의 학명은 센텔라 아시아티카입니다. 병풀은 중국, 일본, 인도네시아 등 아시아 지역과 남아프리카 습지에 널리 퍼져 있는 미나리과 쌍떡잎 식물로 중국과 인도 등 동남아시아 지역에서는 음식에 활용할 뿐 아니라 다양한 질병 치료에 사용되어 온 약용식물입니다. 호랑이가 상처를 입었을 때 병풀이 무성한 곳에 등을 대고 굴러 상처를 치료했다고 해서 호랑이풀이라고도 불린다고 합니다. 병풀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연고 마데카솔의 주 성분이기도 한데요. 병풀의 줄기에 있는 마데카소사이드라는 성분이 상처 부위에 항산화물 농도를 증가시키고 혈액 공급을 증가시켜 염증이 있는 조직을 회복시키는 역할을 하며 콜라겐 합성을 조절해 큰 흉터가 남지 않도록 한다고 합니다. 병풀은 콜라겐의 합성을 증가시켜 정맥혈관벽, 판막의 강도와 탄력을 증가시켜주며 림프관과 정맥혈관의 순환을 개선하는 효과가 있어 하지 정맥류 등 정맥순환 개선제로도 활용이 되고 있습니다. 실제로 오플닷컴 후기에도 하지 정맥류와 부종의 개선에 도움이 된다는 의견이 많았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네이처스웨이의 고투콜라 허브 베지캡슐입니다. 하루 1회 2캡슐을 식사와 함께 섭취하는 제품이며 1회 섭취량 기준 고투콜라 성분 950mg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180캡슐로 1인 기준 90일 동안 섭취 가능한 제품입니다. 향은 모싯잎, 모시떡 냄새가 나는 것 같고 불쾌한 향은 아닙니다. 캡슐의 크기도 크지 않은 편이라 섭취에 큰 어려움은 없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항산화, 항염증 효과가 뛰어나며 하지 정맥류와 정맥순환 개선에 도움을 주는 고투콜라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고투콜라에 대해 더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고 제품의 상세 정보는 더보기란에 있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직구는 참 쉬운 해외직구 오플닷컴과 함께하세요.